죽산 조봉암 선생 생가터 확정을 위한 심포지엄이 개최됐습니다. 송도 글로벌대학 캠퍼스의 1단계 사업이 모두 완료돼 이를 기념하기 위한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차이나타운에서 유일하게 만두만을 전문으로 하는 곳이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11월 22일 minttv 뉴스 시작합니다. 종합문화예술회관 국제회의장. 이곳에서 죽산 조봉암 선생의 생가복원을 위한 심포지엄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심포지엄은 각계 전문가들이 참여한 가운데 민족의 평화통일을 주창한 인천의 큰 정치인 죽산 조봉암 선생의 생가터 확정을 위한 조사와 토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죽산 선생의 사상과 생각과 그분의 유품과 유적을 복원하는 일이야말로 이것은 과거의 단순한 유물을 되찾는 차원이 아니라 우리 인천 시민들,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필요한 교육의, 산교육의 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조사 발표에서는 그동안 출생지가 불분명했던 조봉암 선생의 생가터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들이 제시됐으며 이어진 종합토론에서는 연구자료를 토대로 정확한 위치에 대한 의견들이 오고 갔습니다. 한편 시는 이번 심포지엄을 토대로 향후 생가복원과 함께 거주지 보존 사업 등 죽산 선생의 정신을 기리기 위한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확장된 생가터를 토대로 약 10억 원의 사업비를 통해 내년 5월경부터 생가복원 및 추모공원 조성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minttv 뉴스 변혜영입니다.
해외 유명 대학이 한자리에 모여 지식과 문화교류의 장을 펼치게 될 송도 글로벌대학 캠퍼스. 뉴욕 주립대가 지난 3월에 개교한 상태이며 앞으로도 국제적 명성이 높은 대학들이 개교를 앞두고 있어 우수 외국대학 공동 캠퍼스라는 이 새로운 개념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송도 글로벌대학 캠퍼스는 2단계로 나뉘어 조성되고 있으며 지난 20일 제1단계 사업이 마무리돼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사실 실험적인 걸로 저희 대한민국 우리 인천 송도에서 처음 시작한 사업인데 유럽과 미국과 러시아, 중국의 시각들이 이곳에 모여서 새로운 융합과 새로운 창조적인 시너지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이번 행사에는 인천시 각계 인사와 주민 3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치러졌으며 축하 공연과 경과보고 그리고 유공자 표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인천시는 현재 이 사업이 인천의 우수한 교육 시스템을 국내외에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송도에 자리 잡은 글로벌 기업과 국제기구에 우수한 교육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짜장면이 탄생한 곳, 짜장면의 거리인 여기 차이나타운에 짜장면이 없는 용감한 중국집이 있다고 합니다. 어딘지 궁금하시죠? 지금 제가 안내할게요. 차이나타운 한가운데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으면서도 입구에 보란 듯이 짜장면 없습니다 라고 써놓은 곳. 짜장면이 없다는 말에 설마 하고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보시다시피 정말로 없습니다. 이곳은 전통 중국식 수제 만두 전문점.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 정말 짜장면이 없어요?
예. 예, 제 집에는 만두 전문점이기 때문에 짜장면이 없습니다.
아니, 여기는 차이나타운이잖아요. 그런데 왜 짜장면이 없는 거예요?
예, 이 짜장면, 이 동네가 전부 다 짜장면집이기 때문에 이제 지인들이 이왕이면은 짜장면 하지 말고 색다르게 이제 만두 전문점으로 한번 해보라고 해서 권유도 있고.
만두 전문점이라고 해서 비쌀 거라 생각했다면 오산. 저렴한 가격에 푸짐한 양까지 주머니 가벼운 서민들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한 끼 식사로도 또 짜장면을 먹은 뒤 후식으로도 손색이 없죠.
딴 만두도 많지만요. 특히 요거 소룡포라는 거. 요거 아주 입에 맛에. 요 안에 새우도 들어가 있고 아주.
와, 여기 정말 푸짐하게 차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만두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다면 어떻게 먹으면 될까요?
예, 제 집 만두가 이게 지금 상당히 크거든요. 크면 젓가락으로는 안 집힙니다. 안 집히니까는 요거 상태에서는 손으로 들어서 요 특제 소스가 있습니다. 요 소스를 조금 첨부해 가지고 드시면은 새콤 달콤한 맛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 맛으로 드셔보시면 상당히 맛있습니다.
속을 꽉 채워 통통한 만두를 사장님이 직접 개발한 특제 소스에 찍어 한 입 먹으면 와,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죠? 이번 주말 맛있는 이야기가 있는 만두 먹으러 차이나타운으로 놀러오세요. 이상 시민기자 김서영이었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교통공사가 간석 오거리역 1층에 구직자를 위한 취업정보 게시판을 설치했습니다. 취업정보 게시판에는 매주 월요일마다 남동구청에서 제공되는 남동 인더스파크 및 남동구 지역 취업정보가 게시됩니다. 연수구가 지역 내 소규모 근린생활시설을 대상으로 장애인을 위한 경사로 설치 지원 사업을 마쳤습니다. 연수구는 지난해 말부터 장애인 인구가 많은 연수동 대동월드 주변으로 총 24개의 간이경사로를 설치한 뒤 현장 모니터링을 완료했습니다. 시가 내년 5월부터 국내 최초로 수륙 양용버스를 민간 공모 방식으로 운행할 계획입니다. 수륙 양용버스는 영종도와 월미도 그리고 인천대교를 순환하는 구간에 투입되며 향후 송도국제도시까지 확대될 계획입니다.